안녕하세요, 프리맨입니다. 오늘은 봉고3 EV에 블랙박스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블랙박스 제품으로 산 것은 유라이브사의 엣지 G1 프로라는 블랙박스고요. 이 블랙박스에는 엣지 커넥티드가 지원이 돼요. 엣지 커넥티드는 GPS를 이용해서 차량 정보, 위치 등등 여러 가지를 갖다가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통신료도 평생 무료라고 여기 써 있네요. 근데 요거 기능은 아직 안 써봐가지고 모르겠어요. 어플을 이용해서 하는 거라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박스를 한번 개봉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돼 있나? 박스는 요 블랙박스 본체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카드 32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후방 카메라 같아요. 그리고 자재로는 요게 블랙박스 거치대 같고, 요거는 후방 카메라 연결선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상시전원 케이블하고, 상시전원 케이블 같아요. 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엣지. 이거는 블랙박스는 해봤는데 이거는 처음 접해보네요, 저도. 요거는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블랙박스에 꽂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접착 테이프가 있고요. 자, 어떤 기능이 숨겨져 있는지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제가 캠핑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캠핑 박스를 하나 장만을 했어요. 그냥 간단한 이렇게 캠핑 박스인데 아직 캠핑카 법, 그러니까 캠퍼법이 정확하게 어떻게 나오질 않아서 아직 캠퍼를 좋은 거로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법에 저촉받지 않는 상황의 것을 장만하다 보니까는 우선 중고로 저렴한 걸 장만했습니다. 사서 제 입맛에 맞게 이렇게 그 캠핑카 테이블을 어저께 그 캠핑카 업체에 가서 새로 달았어요. 요건 없었고 그냥 평상형이었는데요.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바꿨습니다. 대충 요렇습니다. 조그맣고요. 아직 정리는 안 된 상태인데 TV도 있고 냉장고, DC 냉장고죠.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이런 게 있습니다. 공간은 상당히 좁고요. 요 테이블을 밑으로 내리면은 요 평상에서 한 2명 정도 쉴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이렇게 창문도 있고요. 두 개. 그리고 나무 루바로 다 쳐서 그런대로 안은 깔끔한 편입니다. 그 다음에 태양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로 보시면은 이렇게 산업용 배터리 500A짜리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충전 어저께는 반밖에 안 돼 있었는데 어저께 세워놓고 오늘 세워놓고 했더니 배터리가 만충이 됐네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도 있고 안전 전기 바로 인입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여행 다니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단 하나 단점이 샤워장하고 화장실이 없는데 공간이 너무 좁아서 이걸 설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우선 이걸로 당분간은 간단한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블랙박스 설치해 보러 가겠습니다. 배선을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배선에 마이너스 선이죠. 까만 선은 차체에 연결해 주라고 하는데 퓨즈박스 열어보니까 밑에 나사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요거 열고 거기다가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요 퓨즈박스 보면은 왼쪽 맨 위에 도어 잠금이라고 있죠. 도어 잠금에다가 요거 빨간 거를 연결할 거예요. 빨간 선을. 그리고 노란 선은 전원 켰을 때 들어오는 선인데 ACC라고 돼 있어요. ACC라고 돼 있는데 여기 퓨즈박스에 ACC가 있네요. 보니까는 ACC가 아마 이런 블랙박스 같은 걸 장착하라고 만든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되면 다시 또 하면 되니까는요. 자, 퓨즈를 꺼냈어요. 우선 빨간 선을 도어 잠금 버튼, 요거는 시동을 껐을 때도 도어 잠금은 되니까는 요건 상시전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연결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빨간 선을 도어 잠금 버튼에다가 연결해 줬습니다. 노란 선도 이렇게 ACC 퓨즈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선은 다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선 되나 안 되나 블랙박스를 꽂아 보겠습니다. 꽂았고요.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습니다. 충전 커넥터 제거 후 시동을 거십시오.
지금 차를 충전 중이에요. 충전 중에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습니다.
아, 정확히 들어오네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SD카드는 미리 꽂아 놨었어요. 꽂아 놨었고, 지금 전기차 충전 중인 상태에서 지금 시동이 아니라 전원만 잠깐 켰었어요. 켰고, 다시 전원을 꺼 보겠습니다. 전원을 끄면 어떻게 되는지. 전원을 지금 껐고요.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습니다. 주차 모드입니다.
아, 바로 주차 모드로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예, 정상적으로 선은 연결된 것 같습니다. 이제 배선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블랙박스는 이런 식으로 붙였어요. 앞유리 썬팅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썬팅할 수 있게 우에 부분 그쪽에다가 붙였고요. 그 다음에 우선 그 다음에 커넥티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선하고 커넥티드를 연결을 했습니다. 요거를 잘 붙여 볼게요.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커넥티드를 연결하고 커넥티드도 장착을 했습니다. 네, 전원 케이블도 껴볼게요. 전원 케이블 켰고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연결을 했고요. 아직 설치는 안 했고요.
화면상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잡힌 거 보이시죠? 예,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이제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배선은 봉고3는 트럭답게 그 공간이 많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그냥 손으로 대충 밀어 넣어줘도 들어갈 정도로 공간은 많거든요. 옆에 배선만 하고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를 충전하고
앞쪽 옆에 공간도 이런 식으로 그냥 벌려주니까 벌어지네요. 이쪽으로 놓아서 선 정리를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요 안쪽 아래 선 요 밑으로 집어넣고요. 대체적으로 손으로 조금 힘들었긴 한데 잘 들어갑니다. 여기 조금 나와 있네요. 요거 집어넣고 열로에서 저 뒷판도 그냥 손으로 당기면 그냥 떨어집니다. 떨어진 거 그 사이에다가 그냥 집어넣고 요 고무 베킹 사이로 넣어서 후방 카메라를 달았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달았긴 했는데 뒤 적재함에 지금 캠퍼가 실려 있어서 무용지물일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후방 카메라니까 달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메라의 기능들을 보면은 지금 후방 카메라 영상 모습이고요. 아무것도 안 잡히죠? 지금 전방 카메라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는 뭐 특별히 잡히는 게 없어서 그냥 전방 카메라를 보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요 엣지, 요거 기능이 뭐뭐 있는지에 대해서 또 알아봐야 되겠는데요. 요거 뭐 전방 추돌 방지 그런 그 알림이죠. 알림 기능도 있고, 차선 이탈 하면은 그것도 알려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차량 위치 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답니다. 어플을 통해서 하는 것도 있고, 여기서 자체에서 하는 것도 있고. 그런데 전방 추돌 이런 거는 그냥 이 블랙박스에서 하겠죠. 여기 커넥티드랑은 관계없고, 어쨌든 지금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봉고3EV 블랙박스 장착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